금전 문제가 조금 안 좋았잖아요. 경기가 침체되면서.
그쵸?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또 쇼핑도 많이 못 하셨기 때문에 그냥 방콕 하시고 지내셨으니까 뭐 좋지 않았겠죠. 그리고 데이트를 하시는 분들마저도.
아,
안녕하세요, 홍련아씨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또 저희가 좀 미리 일찍이 알아보는 2024년 갑진년 새해 운세 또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네.
또 갑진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선생님이 또 대박나는 띠 중 하나로 저번에 뽑아오셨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건데, 우선 우리 토끼띠 분들 올 한 해 이 계묘년에 토끼띠 해였잖아요.
네.
올 한 해 좀 어떻게 보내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계묘년이에요?
계묘년에 어떤 한 해를 보냈는지.
아, 계묘년에? 계묘년에는 그냥 다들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토끼띠마저도 안 좋았다라고 보면 되죠.
그쵸.
그냥 전체적으로 뭐 분위기에 휩싸여가지고 토끼띠도 원래 되게 사람을 좋아하고 그러는 사람인데
음, 음,
조금 사람 만나는 거가 많이 없어졌던 때도 있었잖아요.
음,
그래서 토끼띠도 원래 외로움을 타는 띠는 아닌데 외로움도 많이 타시고 고독도 느끼시고 그리고 혼자 독방도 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서글펐다, 요렇게 보내셨다라고 얘기해야지 정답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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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분들은 사람들을 만나야 항상 즐거움이 넘치고 쾌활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분들은 쇼핑을 하셔야 굉장히 행복하시거든요.
어, 어, 아,
근데 이번에 구금 때문에 또 금전 문제가 조금 안 좋았잖아요.
경기도
경기가 침체되면서.
그쵸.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또 쇼핑도 많이 못 하셨기 때문에 그냥 방콕 하시고 지내셨으니까 뭐 좋지 않았겠죠.
못하고.
그리고 데이트를 하시는 분들마저도 데이트를 조금 약하게 하시다 보니까 힐링도 제대로 안 되셨을 거고, 그리고 토끼띠 같은 경우는 또 여행도 많이 다니셔야 되는데 여행도 포기하셨을 거고, 그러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다.
아, 음, 아, 힘들었다.
네.
아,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그러네요. 이 계묘년 한 해 금전이 좀 안 도니까, 금전이 안 돌아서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막히는 경우가 많아서 좀 금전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발생했던 분들이 많았을 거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은 선생님 좀 어떤 성향이나 성격 특징, 좀 장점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토끼띠요.
음,
토끼띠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토끼띠는 밝아요. 밝고 항상 즐거움과 편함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동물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 만나기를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토끼띠 같은 경우는 어쩔 때는 무슨 성격인지 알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음, 음.
가끔 성격 변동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심성은 굉장히 착해요.
음.
여리고. 심성은 굉장히 착하고 여리고, 그리고 사람들을 다독거려 줄 수 있는 그런 성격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토끼띠 자체에서는 그냥 굉장히 긍정적으로 밝아요. 어쨌든.
많이 밝으신 분들이 많다.
네네.
좀 그러면 약간 우리 토끼띠가 좀 어디 가서도 되게 밝은 성격이시고 인기도 많으실 것 같은데 주변에 이런 토끼띠를 좀 괜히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사람들도 좀 많이 따를 것 같아요.
네. 토끼띠는 이상하게 시기하고 질투하는 분들은 의외로 없어요.
어. 토끼띠를 지금 그러면 토끼띠는 그럼 살아가면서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어하세요?
토끼띠요?
음.
토끼띠는 살아가면서 낭비벽.
음?
낭비벽.
아, 낭비.
낭비.
아.
낭비 때문에, 그리고 한 번씩 성격이 제가 변할 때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멘탈 털린다 그러죠. 그러니까 자기 혼자 멘탈 털리는 거.
음.
그리고 낭비벽.
음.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지, 그거 아니고서는 인간관계에서는 정말 무난한 띠고요.
음. 괜찮아요? 음. 음.
정말 사람들도 주변에 항상 따르고 하기 때문에 토끼띠처럼 무난한 띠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는 딴 건 다 괜찮은데 낭비를 누가, 또 한 가지 있구나.
음.
토끼띠 같은 경우는 저기 선택장애가 있어요.
아, 선택장애.
네, 선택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힘들어요.
음.
토끼띠는 가장 힘들어하는 게 선택장애, 그 다음에 낭비벽, 그 다음에 멘붕.
음.
이거 세 가지.
네.
이거 세 가지가 제일 힘든 띠예요.
음.
그래서 이거 세 가지만 좀 주의하면은 괜찮은 띠예요.
음. 음.
완벽해요.
좋습니다.
네네.
그래도 우리 갑진년엔 선생님 우리 토끼띠 분들 대박나는 띠 중 하나로 제일 먼저 뽑아오셨어요.
네.
우리 토끼띠 분들 갑진년 운세 한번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끼띠요.
음.
토끼띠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토끼띠에 혼인 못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요즘 결혼을 다들 늦게 하는 추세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87년생 분들이 혼인 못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내년이면 이제 갑진생이면은 이제 38이 되죠. 근데 그분들이 혼인을 막바지로 하실 걸로 보여요.
네. 음.
그래서 부모님들이 일단 좋아하실 걸로 보이고요.
음.
그리고 토끼띠는 이상하게 공부 욕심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공부 욕심들이 많으신 분들이 뭐 이렇게 무슨 어려운 자격증을 따시려고 하는데 그 자격증 따시려고 하시는 거 그거는 성과가 굉장히 좋으실 걸로 보여요.
음. 음.
그리고 건강 안 좋으신 거, 토끼띠는 특히 간 같은 데가 많이 안 좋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괜찮아질 걸로 보이지만은 그래도 제가 좀 걱정되는 게 간에 안 좋을 때는 밀크시슬을 드세요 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laughs>
왜냐면은 지금 그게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대충 참 중년 남자분들이 술을 좀 많이 드세요, 토끼띠들은.
음. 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그런 분들은 건강해지는 것도 어느 정도니까 그래도 드시는 건 드셔야 되고, 또 승진운, 진급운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당연히 인정을 받는 거고, 인정을 받는다고 해가지고 너무 부담감을 갖지는 않으셔도 돼요.
음.
원래 부담감을 갖지 않는 띠기도 하지만 그래도 잘 해내실 걸로 보여요.
음.
네, 전체적으로.
음.
네.
아, 전체적으로 토끼띠분들 그럼 기대해봐도 좋은 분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우리 갑진년에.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갑진년에 아무래도 토끼띠분들 제일 궁금해하는 게 선생님, 금전운 아니겠습니까?
예.
금전의 운기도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갑진년.
금전운이요?
네, 토끼띠분들.
금전운은 토끼띠는 제가 아까 낭비벽이 심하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요, 주식만 안 하면 돼요.
아, 주식만 안 하면은 잘 모이나요? 잘 들어오고?
여자분들 쇼핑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선택장애 있으시다 그랬잖아요.
음.
선택장애 있을 것 같으면 아예 하지를 마세요.
음.
지르지를 마시고요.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것도 솔직히 쇼핑 때문에 고민하시는 게 그게 제가 선택장애 얘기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민되실 것 같은 거는 아예 하지를 마세요.
음.
하지를 마시고, 그리고 이분들은 절대 투기랑 안 맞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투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음.
그리고 돈 열심히 저축해놨다가 비축해놨다가 부동산 이런 데 투자를 하세요.
음.
그러면은 이분들은 돈이 알차게 알차게 모입니다.
음.
이분들은 돈이 떨어지시는 분은 아니에요. 토끼띠는 정말 일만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복이 터지신다 그랬어요.
음.
그리고 본 일이 있는데도 추가로 또 알바도 들어오신다고 그랬거든요.
음.
응? 프리랜서 아니셔도 알바가 들어오신다 그랬거든요.
음.
왜냐면 기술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토끼띠는.
음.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는 되게 꼼꼼하기 때문에 프리랜서 알바가 들어오기 때문에 돈이 계속 쌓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돈 관리만 잘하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돈이 떨어지질 않아요.
음. 음. 좋네요. 그러니까 우리 토끼띠분들 어쨌든 일적인 부분도 잘 돌아가고 기회도 많이 생기는 만큼 돈 관리만 잘한다면 갑진년에 금전의 운기도 걱정 안 해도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 전반적으로 토끼띠 운세 알아봤는데요. 오늘 말해주신 거는 아무래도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다 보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내년에 갑진년에는 토끼띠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안 그래도 밝으시지만 더 밝은 일들이 많이 생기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계속 좋은 일만 생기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